환경의 달인 유월 오일, 수원시가 멸종위기종 수원청개구리 서식지인 수원 평리동 일원에 있는 논에 왕우렁이를 방사했습니다. 친환경 농법인 왕우렁이 농법으로 수원청개구리의 자연 서식지를 보존하기 위해서입니다.
제초제 대신 왕우렁이를 어, 살포함으로써 그 수질도 좋아지고 토질, 토양도 건강해지고 다음에 논에 사는 그 다양한 생물들이 같이 살 수 있는 에, 그런 친환경 경작을 위해서 왕우렁이를 살포했습니다.
멸종위기종인 수원청개구리는 천구백칠십칠 년 수원에서 처음 발견된 우리나라 고유종입니다. 일반 청개구리와 생김새는 비슷하지만 울음소리가 일반 청개구리보다 고음입니다.
어, 수원청개구리는 그 양서류 가운데서 유일하게 수원 지명을 갖고 있는 그 종류가 되겠습니다. 여러 종류의 어떤 그 개구리들이 많이 있지만은 그 개구리에 비해서 우리 수원청개구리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예민한 그런 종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수원청개구리가 서식하고 있다는 것은 그 지역이 그만큼 생태적으로 환경적으로 깨끗하다는 것을 증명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시는 지난해 칠월 멸종위기종 수원청개구리 보존을 위해 복원 서식지 조성을 위한 협약을 체결하는 등 수원청개구리 개체 증식과 보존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수원 아이티비 안은주입니다.